그 포월의 역사학의 한 사례를 들면 두 종류의 우울이에요. 임하의 이식문학사가 문제인 이유는 문학이라는 게 서구 문화의 산물이 당연한, 우리 이거 말하는 문학이라는 건 서구 문화에서 배운 거죠. 한국거 아니죠. 한국이 서구에서 배웠기 때문이 아닌 거예요. 역사 인식의 부족으로 제대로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낭만주의가 아니라 데카등, 데카당스, 어, 데카당스가, 그 데카당스라는 게 이게 십구 세기 말 프랑스를 중심으로 한, 그러니까 이게 다 그 저 모더니즘 경향 중에 하나인 거죠. 그런 낭만주의가 아니라 그거를 우리가 핵심이라고 착각을 했던 거죠. 근데 그런 착각이 임하의 개인적인 우리에 그치지 않고 한국 근대 문학사를 우울로 물들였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이, 이 데카당스, 모더니즘 그런 것들은 근대가 잘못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울한 퇴폐적인 정서, 데카당스가 보통 퇴폐적인 정서라고 그러죠. 근대 정신에 대한 회의의 표현인 데카당스의 퇴폐적 정서. 내가 일부러 모더니즘 대해 테파, 데카당스라는 단어를 다, 용어를 하나 쓴 이유가 뭐냐면 정서를 표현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모더니즘의 정서의 대표적인 게 데카당스인데, 데카당스라고 우리 요새도 쓰죠. 퇴폐. 근데 그 정서가 한국에 들어와서는 일제에 의해 합병된 건 중세 왕조니까 사실은 있지도 않은 근대 국가의 몰락에 기인한 정서. 우리는 있지도 않았죠, 근대 국가가. 근데 이 데카당스라는 표현은 있지도 않았던 근대 국가의 몰락에 대한 기이한 정서. 그러니까 일제시대의 그 우울한 정서들이 그 한국의 근대 문학의 최초에 나오는데 그런 정서는 사실은 웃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중세 왕조가 몰락한 거지 근대 국가가 몰락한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나도 같은 부류로 매도될까 무서워하는 임하에 대한 문학의 일반적인 분노의 정서는 동도서기의 자존심을 건드린 거죠. 그치? 어, 우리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중세를, 중세를 옹호하는 게 아니라 동도서기의 자존심이에요. 그러니까 역사적 인식이 없었던 저간의 사정을 생각하면 우리 이런 공부를 안 해봤잖아요. 이런 연구, 이렇게까지 깊이 연구를 안 하니까 선배들의 우울이 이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울은 우울인데 이 우울은 서양의 그 근대 정신에 대한 회의에 대한 대파, 대표적, 대표적인 정서가 아니라, 그러니까 있지도 않았던 근대 국가의 몰락에 대한 정서의 표현이 아니라 동도서기의 자존심의 몰락인 거죠. 그러니까 선배들의 우울은 우울을, 우울을 데카당스를 타지고 이게 바로 세련된 정서를 받아들이긴 했지만 그 정서는, 그 정서는 어, 어, 묘한, 묘한 정서인 거죠. 그지?
근데 요즘도 우울이 있어요. 그죠? 요즘도 우울이 있는데 요즘에 요즘 시일의 우울은 그런 우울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간은 더 이상 세계의 중심이 아니라는 니체에 힘입어 신과 함께한 정상, 정상성, 정당성을 상실하였다는 걸 인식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씩씩하게 앞, 앞을 바라보는 모, 포스트 모더니즘 모던 난경에 있어서, 그러니까 현재 현재 우울은, 포스트 모던은 지금까지 있었던 근대가 상실되었다, 근대가 없어졌다는 어, 모더니즘의 우울이 아니고 한국 시대에 토달한 우울은 약간 사치의 정서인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퇴폐했던 우울이 퇴폐했던 우울이 무지에 의한 시대착오였다면, 이건 이제 일제시대 때 최초의 우울들이죠. 지금 현재 사치의 우울은 지금 사치의 우울인 것처럼 보이는데 이거는 지금 시대를 제대로 읽지 못하는 시대착오인 것 같아 보여요. 이거는 지금 시대를 제대로 읽어서 포스트모던 이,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한다면 우울에 멈출 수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선배 시대의 우울이 있고 우리 시대의 우울이 있는데 지금 시대의 우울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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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 그 뭐라 그럴까 어, 너무 오랫동안 어, 몸담고 있지 않아야 될 우울인 것 같은 그런 판단이 든다. 그 생각 들어요.